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마가복음 4장의 말씀은 네 가지 땅에 대한 비유 이후에 그 비유를 깨닫지 못하여서 예수님께 나온 몇몇 사람과 12 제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도 네 가지 땅의 비유를 들을 때마다 여러 가지 마음속에 고민과 또 질문들이 일어나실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일 많은 질문이 나는 좋은 밭인가? 나는 좋은 땅인가? 나는 정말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나? 요즘 내 삶을 보니 아무래도 돌짝밭 같아 하는 어떤 그런 괴로운 마음들, 질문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비유도요, 우리가 그러한 해석 안에서 여러 가지 설교들을 들어오셨을 텐데요. 오늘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3장과 4장을 연결시켜서 언제, 누구에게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말씀을 들려주시기 전, 즉 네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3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셨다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셨는데요, 갑자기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듭니다. 제일 먼저는 많은 무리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온 서기관들, 즉 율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율법학자들이 몰려옵니다. 거기에다가요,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이 미쳤다 하는 소식을 듣고 잡으러 왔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식사하려는 장소로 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있고요, 예수님을 비난하려는 사람들, 예수님의 가족들, 그리고 무리들이 모여서 북적거리는 장면이 3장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이렇게 건너뛰어서 4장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예수님께서 집을 나와서 바닷가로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바닷가에 어떤 사람들이 오냐면은요, 더 큰 무리들이 몰려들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큰 무리가 몰려들었냐면 예수님께서 바다에 배를 띄우시고 그 무리들과 떨어져서 앉으셔야 할 만큼 큰 무리들이 몰려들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3장은 집이라는 한정된 공간에 유대인들만 모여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의 집에는 이방인이 못 들어가죠. 그리고 유대인들만 북적북적거리는 그 집의 장면에서 갑자기 장면이 전환되는데 큰 바닷가, 활짝 펼쳐진 공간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들으러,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몰려오는 장면으로 갑자기 장면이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요, 성경의 기록자가 이렇게 두 가지 장면을 대조해서 두 이야기를 끌어붙일 때는 그에 따른 이유가 있겠지요. 그럼 성경의 기록자는 이 장면의 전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것일까요? 이 메시지를 알아차리기 위하여서는 3장 20절 이하의 집의 이야기, 그리고 4장 1절 이하의 바닷가 이야기 사이에 끼어 있는 한 이야기를 먼저 끌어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은요, 3장 33절 이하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족들을 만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3장 20절 이하의 율법학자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당신이 바알세불 들렸다. 당신 미친 거 아니냐. 어떻게 그런 하나님을 모독할 수 있냐. 막 이런 이야기들 하면서 막 논쟁을 하는 중이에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중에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밖에서 어떤 사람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당신의 어머니랑 가족들이 왔다. 동생들이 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여러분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와서 막 공격을 하고 있어요. 막 그래서 신랄한 논쟁이 붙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어휴, 잠깐만요. 엄마랑 동생들이 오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지극히 일반적인 반응은 어떤 반응일까요? 첫 번째는 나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고 이거 끝나면 나가겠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토론이 얼마나 논쟁이 열띠냐에 따라서. 두 번째는 아유 됐다. 이런 논쟁 해봤자 소용없으니까 나는 내 가족 만나러 가련다. 그래야 되는 거죠. 그게 일반적인 반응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좀 다르다는 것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조금 오늘 본문보다 앞서서요, 마가복음 3장 33절과 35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두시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을 가리키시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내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로서 자신의 가족들에게 반응하는 것을 마가복음 기록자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장면이 4장 1절에서 네 가지 땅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3장에서 가족들이 찾아온 사건과 4장에서 바닷가에서 선포하시는 사건이 언제 일어난 일인지, 그러니까 이 일 있은 다음에 한참 뒤에 있은 일인지 아니면 바로 이어진 일인지 우리에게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공관복음, 즉 마태, 마가, 누가 같이 펼쳐놓고 볼 수 있는 그 복음서들 안에는 비슷한 내용들이 같이 들어있지요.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공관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성서학자들은 평행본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가복음 4장의 평행본문이 어디 있냐면 마태복음 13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13장의 내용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저희가 한번 읽어보면 이 두 사건이 언제 벌어졌는지 알아챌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태복음 12장 50절부터 13장 1절과 2절을 퍼왔는데요. 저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가서 앉으셔서 가르침을 베푸신 날이 언제라고 합니까? 그날이에요. 그날. 그날이 언제예요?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이 찾아왔던 그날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집 안에서 있다가 자신의 가족들과 있다가 가족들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어머니 오셨습니까? 동생 왔니? 오랜만에 만난다. 이렇게 그분들을 환대하고 섬기는 게 아니라 그냥 바닷가로 나가셔서 더 큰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걸까요? 예수님의 복음이 한 가정 안에, 자신의 육신의 가족 안에, 한 집안 안에, 유대인이라는 혈통 안에 갇혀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울타리를 넘어서 더 넓은 세계로 확장되어서 큰 무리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불러들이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사역의 자리로 나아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날.
그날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육신의 가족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을 더 소중히 여긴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거죠. 집에서 나가셨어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음은 집안에 갇혀 있을 수 없음을, 혈통 안에 갇혀 있을 수 없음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그날 집에서 나갔다는 사실을 강조해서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기 위하여서 이제 4장으로 넘어가 보면 네 가지 땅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네 가지 땅 아시지요? 좋은 땅, 길가, 돌짝밭, 가시밭 이렇게 들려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아, 그래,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는 게 이런 삶이구나 깨달았으면 좋을 텐데, 오늘 저희가 읽었던 마가복음 4장 10절 이하를 보시면 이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몇몇 사람이 12제자와 함께 와서 주님, 그런데 그 비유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대답하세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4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네, 비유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 비유는 말이야, 이렇게 말씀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비밀이야. 이게 무슨 대답일까요? 뭔가 아리송한 대답을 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비유가 비밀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때 비밀이라고 할 때 사용된 헬라어 단어가요, 미스테리온이라는 단어인데요. 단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뜻이 중요합니다. 어떤 뜻이냐면 알려지는 것이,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안 된다. 알려지는 것, 그리고 전수되는 것. 전수되는 건 뭐예요? 전에서 내려가는 거잖아요. 전수되는 것이 폐쇄되었다. 그러니까 폐쇄적으로 잘 보관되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밀이라는 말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 비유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는 이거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면 안 돼, 너희만 알고 있어 하는 뜻일까요? 이 용어가요, 언제 사용되었냐면요, 당대에 여러분 혹시 비밀 종교가 있었다는 것 아십니까? 밀교가 있었어요. 그 로마의 저항에서 가지고 있었던 종교도 있었지만 이단적인 비밀 종교들도 있었습니다. 이 비밀 종교에서 사용되었던 말이래요. 이 비밀이라는 말이 밀교라고 하는데, 이 비밀이라는 말을 자기들끼리 모여서 은밀하게 치르는 의식에 사용했던 거예요. 이 비밀을 우리끼리만 알고 있고 우리끼리만 전수하고 외부에 절대 알려주지 않는 말을 미스테리온, 비밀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기를 절대 다른 사람한테 알리지 마. 제자들 너희만 알고 있어야 돼. 이런 뜻일까요? 아니겠지요. 오히려 주님은 마가복음 4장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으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숨겨진 비밀을 들을 귀 있는 자들을 불러일으키심으로써 너희가 정말 들을 수 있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외인이 아니다. 너희가 진짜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느냐? 그렇다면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 안에 들어온 자, 하나님과 비밀을 공유하는 자, 하나님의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제발 들어라. 여러분, 공관복음에 보면은요, 복음서에 보면 이 들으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들어라. 제발 들어라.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왜 그럴까요? 오직 들을 때에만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아까 마가복음 3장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비밀, 이 비유는 하나님의 비밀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는 너희만 알고 있어라가 아니라 너희가 먼저 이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이 뜻을 알고 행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하여라 하는 선포인 것입니다. 그러나요, 여러분, 누구나 이 길을 다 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초대에 다 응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주님 이미 아셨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땅에 대하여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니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삶의 염려에 지쳐서 가시덤불이 있죠? 삶의 염려에 지쳐서 이 말씀이 그 안에서 비밀이 풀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돌짝밭이 있죠? 돌짝밭은 어떤 사람이라고 주님 풀어주셨습니까? 박해와 환난이 올 때 복음을 잃어버리는 사람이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비밀을 알고 살아가라고 하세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꿀꺽 받았지만 막상 살아가려니 너무 힘들어요.
오늘날의 고난과는 대할 바가 아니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았던 이 마가 공동체, 마태 공동체, 누가 공동체가 살았던 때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초기 교회에 박해가 있었던 때 아닙니까? 그러니 그 박해 앞에서 복음을 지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말씀의 씨앗을 지킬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버려버리는 자들이 있었다. 또 어떤 자들이 있었습니까? 길가에 떨어진 자와 같은 자. 사탄이 빼앗아 가는 거예요. 하나님 가족 되면 뭐해? 하나님 가족 돼도 이렇게 힘들기만 한데 그거 그냥 황제의 가족인 게 나아, 로마 시민인 게 나아 하고 가져가는 자. 그래서 누구나 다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는 없을 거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 네 가지 비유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누가 나의 가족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는 자, 그가 바로 나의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질문하시는 거죠. 큰 무리를 향하여서요. 그 집안에서만 이야기하신 게 아니에요. 그날 이 일이 이뤄졌다고 했잖아요. 그날 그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의 가족이냐? 이제 다시 큰 무리들이 있는 곳으로 이야기를 확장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초대하시면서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듣고 열매 맺을 각오를 하고 살아가느냐? 너희가 정말 네 말을 듣겠느냐? 이 말을 너희 마음 가운데, 너희 삶 가운데 심겠느냐? 너희가 나의 가족이 되겠느냐? 지금 물어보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좋은 땅에만 이 씨를 뿌리셨습니까? 아니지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 안에는 네 가지 종류의 땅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모두에게 씨앗을 뿌리셨습니다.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어디 내가 씨앗을 뿌렸으니 좋은 땅이 어디 있나 살펴보자는 마음이었을까요? 아니겠죠. 여러분, 어떤 농부가 좋은 땅 골라보려고 씨앗을 뿌립니까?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는 어떤 마음이에요? 어떤 땅이어도 좋으니 척박한 환경에서라도 싹을 틔우고 자라기만 해라. 내가 잘 가꿔주마. 열매 맺는 건 내가 도와주마. 그러니 이 말씀의 뿌리만 좀 내려봐라. 농부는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 씨앗의 뿌리가 그렇게 나기를 바라겠지요. 그리고 그 자리에 가서 김을 매주고 돌을 골라주고 가시덤불을 걷어내는 것이 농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이 그러한 마음밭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의 가족됨을 의심할지라도 우선 말씀 받아라. 말씀 들어라. 그래서 뿌리 내려라. 그러면 내가 농부처럼 너희들의 말씀이 자라도록 도움하시는 것이 이 말씀의 비유에 새겨진 주님의 마음이 아닐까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뭐라고 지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사탕이라도 넣어갖고 왔어야 되는 건데요. <laughs> 네, 가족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초대하는 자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자리, 곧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초대되셔서 기쁘십니까? 네, 두 줄만 기쁘신 것 같은데 아마 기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셔서 대답 못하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 자리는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자리입니다. 주님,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주님이 한 번만 말씀하시진 않는 것 같아요. 이 이미지를 떠올렸어요. 우리 어머님들, 여기 대다수가 어머님들이신데 그 일주일치 밥 한 번 짓고 안 지으시나요? 아, 큰일 나요. 그쵸? 이틀만 지나면 밥이 누렇게 돼서 맛이 없어요. 그 밥을 누굴 먹여요? 그러니까 거의 매일 지으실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보통 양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주님이 그 말씀의 자리, 양식의 자리에 하나님의 가족으로 초대하시면서 자, 엄마가 밥 얼려놨으니까 냉동실에서 꺼내 먹어 하실까요? 매일매일 우리를 향하여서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고 있냐고요. 여러분, 이렇게 물어볼까요? 매일 그 말씀 떠 잡숫고 계십니까? 혹시 주일날 한번 배부르게 먹고 일주일 내내 쫄쫄 굶다가 어우, 내일 가서 또 먹어야지 배고파 죽을 뻔했네 하시는 분 안 계시지요? 찔리시나 봐요. 두 분이 웃으셨어요. 네, 여러분, 주님께서요, 우리 망우교회를 위하여서도 밥상을 매일 차리고 계신 거 아세요? 우리 망우교회에 매일매일 차려지는 밥상이 있어요. 네, 오늘 몇 장이었죠? 사무엘하 몇 장이었어요? 다 기억 못하시면, 네, 제가 <laughs> 간혹 이제 사무엘하로 넘어갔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래요? 이런 분들 계세요. 제가 오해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왜 오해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리냐면 그분들 분명히 개인 묵상하고 계실 거예요. 맞지요? 네, 그래서 우리 교회 묵상 안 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저희 망우교회를 하나님이 하나로 묶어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 망우 가족으로 묶어주셨습니다. 가족은 어떻게 돼요? 가족의 또 다른 말이 있죠. 가족을 두 글자로 또 다른 말 뭐라고 하죠? 식구. 밥 먹는 입이잖아요. 같은 밥을 먹을 때 저희의 가족됨이 확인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다른 묵상을 하시더라도 매일매일 망우교회 묵상 말씀에 함께 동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묵상하시기 어려우시면은요, 저희 목사들이 매일 아침에 설교하고 있어요. 그거 15분, 12분, 19분 그런 파일들이 매일 올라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위하여서요? 개인 묵상 말고 저희 하나의 가족됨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저희 교회 올해 표어가 무엇이지요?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제가 종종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제 시집을 안 갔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 남편이 어떻게 생길 수가 없지요. 그런데요, 제가 교회 가서 간혹 새로운 교회에 가서 이렇게 여자분이 오셨는데 저쪽에서 남자분이 오시는데 느낌이 확 와요. 어? 부부다. 어떻게 할까요? 되게 닮으셨어요. 왜 닮은지 아세요, 여러분? 같은 음식 먹어서. 같은 음식 먹고 같은 패턴으로 계속 사시고 그 사람을 계속 보다 보니까 닮아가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망우교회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 위하여서 저희가 하나의 말씀을 매일매일 꼬박 받아 잡수는 우리 망우 가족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밥상을 차려주셨어요. 그래서 이 밥을 먹고 잘 나누고 잘 하나가 되어서 이것을 지켜가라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밥을 먹고 나면은요, 가끔 가족들이 모여서 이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엄마들이 주로 <laughs> 물어보긴 하는데, 오늘 반찬 어땠어? 혹은 자녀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엄마 그거 진짜 맛있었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가족들이 할 수 있는 대화죠. 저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된 망우의 가족들이 모이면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이런 말씀의 밥상을 차려주셨는데 그 말씀이 제 마음을 울렸지 뭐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했더니 힘들더라고요. 아, 권사님만 그래? 나도 그래. 다 그래. 우리 기도하자. 여러분, 여러분의 대화에 오늘의 일용할 양식이 꼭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누는 대화를 통하여서 그래, 이게 교회지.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내일 다시 한번 받아먹는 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쓸 수 있지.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말씀 안에 하나로 묶여져가는 귀한 망우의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밥 잘 먹으면 어떻게 돼요?
네. <laughs> 이 말 되게 하기 싫은데 살쪄요. <laughs> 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우리 망우 교인들 영적으로 토실토실 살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아가들요, 젖 잘 먹고 밥 잘 먹으면 어때요? 예뻐져요, 살 올라서. 요즘 살쪘다고 하면 욕이라서 이런 말씀 못 드리겠는데 우리 망우 교인들 영적으로 토실토실 살 오르셔서 어우, 요즘 왜 이렇게 예뻐졌어? 정말로 은혜 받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진짜 예뻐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말씀 잘 받아먹고 토실토실 살 올라서 영적인 건강을 나누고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이 망우 지역의 사람들이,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저 교회 뭐가 달라도 다르다. 저 교회를 보니 나도 교회 가고 싶다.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망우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은 집안에 갇혀 있을 수 없었습니다. 더 큰 바다를 향하여서, 더 큰 무리를 향하여서 오라, 들어라, 내 가족이 되자, 함께 하나님 나라로 가자 말씀하셨던 그 사명 오늘도 그대로 받으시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일 한 밥상에서 만납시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풍성한 일용할 양식을 누리시는 망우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